어제 왔던 데잖아. 어, 어제 왔던 데인데 그냥 여기 그냥 어, 여기 이 층에 푸드코트가 있다는데?
어제 왔던 데 아니야?
여긴가 봐요? 시장인가 봐요. 여기 이 층으로 어떻게 가지?
어, 여기로 올라가 있는 거 아니야?
그런가 봐. 아, 여기가 이렇게 일 층은 이렇게 파는 데고 이 층이 이제 푸드코트라고 하더라고. 아, 되게 깔, 깔, 깔끔하다. 아. 저쪽에 과일 있다. 이렇게 푸드, 와, 일찍부터 하는구나, 다. 지금 벌써 이렇게 사람들이 왔네? 그런가 봐, 요런 거, 파스타. 되게 분위기가 약간 축제 같다. 와, 이 치킨도 있네?
오, 이거 닭날개?
먹고 싶은 거 하나씩 시키면 돼, 이거, 여기, 여기.
이거랑 이거 두 개 시킬까? 먹어봐.
음, 약간 생 오렌지 맛이네. 벚꽃 보이네.
어?
생 오렌지 맛이네? 오 유로 아니야?
사 유로.
사 유로? 오, 요런 거를 다 파는구나.
그냥 시장인가 봐.
어, 시장이야. 중앙시장이잖아, 이거. 어제 투어 시작했던 데잖아.
색깔 예쁘다.
음. 아, 여기가 다로스테구나. 확실히 이게 주말보단 사람이 적긴 하다.
어젠 진짜 많았는데.
어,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여기가 그 명품 거리구나. 다 그냥 이름 들어본 그런 명품들이, 미우미우도 여기 있고.
여기가 명품 거리인가 보다.
음. 여기가 그 진리구나.
여기 안 가고 옆에 갈 거지?
음, 옆에, 옆에도 똑같다고 했으니까. 아, 진짜 예쁘네. 진리가 인수했다는 매장. 티라미수가 구 유로에 아이스크림도 있고. 카푸치노. 오. 이게 약간 물은 그냥 마시라고 주는 거겠지? 이것도 되게 맛있어 보인다. 먹어봐야지. 와. 와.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네. 음. 맛있어요?
음!
거의 보스시니까요. 오. 음. 음. 되게 쫀득쫀득하다.
저기는 좀 약간 로드샵 느낌이긴 한데? 가볼래?
가볼까?
그래, 가보자.
저기?
어. 알고 있는데 이런 애가 진짜 비싼 거야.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겠다. 다들 사진을 이렇게 찍고 있네. 어, 여기도 예쁘다, 세례당. 와. 아, 미사 시간인가 본데? 아, 입장이 안 되네. 미사 시간인가 봐. 너무 예쁘다. 보기만 하고 있어도 너무 예쁘다, 그치?
응. 저희가 어디라고?
베르나짜.
쓰리, 투, 원.
안 됐어? 아래서 찍어줘도 돼. 기차도 이렇게 지나가고. 우리가 타고 온 기차인가?
와, 진짜 이쁘다, 바닷물.
그니까. 와. 그래서 중간에 작은 길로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어딜까?
여기 아니야?
그러니까 내려가는 길은 어 여긴가 보다.
아, 여기? 요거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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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일로 올라왔잖아요.
그랬어?
맞아요.
휴. 십오 분까지니까 시간 좀 남았네. 좀만 쉬다가. 와, 와, 사람 많다. 저기 해변 한번 둘러보자. 거기 궁금하다. 아, 다들 진짜 여유롭다. 와, 얼마 안 올라갔다고 그렇게 덥냐? 여기는 해변에도 멍멍이 데리고 오더라.
어?
해변에도 막 멍멍이 데리고 오더라. 어. 와, 어, 싱싱해 보인다. 너무 예쁘다, 그치? 바질 페스토하고 모듬 튀김.
모듬튀김.
궁금하다. 되게 맛있는 거 아니야, 진짜? 너무?
맛있겠는데?
그러게.
어때요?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음. 약간 짭조름한데 맛있네.
음.
이것도 한번 먹어보자. 오징어, 오징어 튀김? 그치. 그냥 먹는 거야? 이거 잘, 잘라야 되지 않아?
음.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음, 그냥 어딜 봐도 너무 멋진 풍경밖에 없네. 와, 바다 진짜 예쁘다. 헬티 와인. 신기하네. 와, 맛있어 보인다. 드셔보세요. 제가 나왔습니다.
다 먹을 수 있을까?
먹을 수 있게 한번 드셔보세요.
아, 너무 작은 것 같은데.
근데 전에 일 점 이보다 좀 작은 것 같은데 내 생각인가? 이게 미, medium well done인데 이, 저, 이 정도로 익혔다고?
웰던이면 더 익힌 거 맞지?
Medium well done 그니까.
더 익힌 거 맞지?
음. 진짜 예쁘다.